자, 여러분들, SN에듀와 또 이 미미미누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이 SN에듀 교육 콘서트의 진행을 맡은 미미미누입니다. 반갑습니다.
가고 싶은 대학은 갈 수 있는 대학을 알아야 갈 수 있을까요?
이 정도면 서울대 뭐 한번 지균으로 한번 뭐 안 됩니까?
네, 안 됩니다.
안 돼요. 할 수 있을까요? 2, 3, 2. 네, 중요한.
정답입니다.
오! 아, 축하드립니다!
네. 는 있다는 겁니까? 비현실성을 드러내고 있다는 거죠. 그 상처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자, 상처를 받지 마이크 잡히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감사드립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기본전에 뭐가 있냐면요. 양성의 아가 있고 음성의 으가
없다라고 얘기했었는데요.
예.
필요가 자식 그래서 그 다음 영어가 4시간이라면 그중에 몇
비공식이에요. 나 내신만 해야지. 난 수능만 해야지. 이런 게 이제 의미가 없다는 거 여러분 아시겠죠? 구조라고 하죠. 그 강의로 갈 거니까. 좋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탄탄하게 되어 있는 학생이라면 이렇게 차근차근 잡는다고 생각하거든요.
SN에듀에 오시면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